저예요, 어머니 하고 인사를 하자 누구냐, 성준이냐 하는 물음이 돌아왔다. 성준은 형의 이름이었다. 순간 목에 무엇이 걸린 것처럼 숨이 막혀 어떤 말도 나오지 않았다. 2021 제44회 이상문학상 작품집에 수록된 이승우 작가의 마음의 부력의 일부입니다. 이 작품은 문학사상이 주관한 이상문학상 대상 수상작입니다. 이상은 요절한 천재 작가 이상이 남긴 문학적 유산과 업적을 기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저는 2004년부터 이상문학상 작품집이 매년 출간될 때마다 꼭 사서 읽고 있는 애독자이기도 합니다. 지난해에는 이 책을 구매할 수 없었습니다. 작품집에 실리는 우수작의 수제 수록 조건 때문에 안팎으로 분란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해에는 작품 심사와 시상을 유보하고 작품집 간행도 취소되었습니다. 작품심사위원회에서는 이번 일을 계기로 각오를 다졌다고 밝혔습니다. 위원회는 예심위원회를 만들고 그 내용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작품의 재수록 과정에서 작품의 출판권과 저작권의 침해가 없도록 규정을 만들고 상금도 올렸다고 합니다. 매년 작품을 읽을 수 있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제가 작품집을 챙겨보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작품집에서는 저는 창의적이거나 충격적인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2013년 제37회 이상문학상 작품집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상을 받은 김애란의 침묵의 미래는 언어의 소멸에 관한 우화입니다. 각 언어의 대표자들이 소수 언어 박물관에 모여 살면서 언어의 소중함을 알리고 보호하려 합니다. 그러나 박물관에 사는 언어의 대표자가 사망하면 그 언어도 영원히 사라지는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이 작품은 심사자들이 이야기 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글로 써 독자로 하여금 고개를 끄덕이게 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상문학상을 수상한 작품에서 저는 매번 깜짝 놀랄 만한 문장을 발견합니다. 윤희의 가슴 밑바닥에는 발설되지 못한 말들이 하역된 채 녹슬었다. 텅 빈 공원에서 윤희가 내뱉은 말이 바람에 뒹구는 쓰레기처럼 누군가에게 멱살을 잡힌 채 발을 질질 끌며 멀어져 갔다. 37회 이상문학상 작품집에 수록된 손홍규 작가의 배우가 된 노인 중 일부입니다.
이상문학상 작품집을 좋아하는 두 번째 이유는 책을 통해서 다양한 작가를 소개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훈, 김영하, 공지영 작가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박민규, 한강, 김순, 김애란, 편혜영, 손홍규는 여기서 처음 만났습니다. 톡톡 튀면서 감동을 주는 작가를 한 권의 책에서 모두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시 올해의 수상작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음의 부력은 아내가 어머니로부터 받은 한 통의 전화로 시작합니다. 아내는 내게 어머니로부터 자기 모르게 돈을 빌린 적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가 이제 너희는 살만하니 돈을 갚아도 되지 않느냐고 다그쳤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없다고 했지만 아내는 안 믿는 눈치였고 어머니 집을 방문해서 무슨 이야기인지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어머니를 찾아뵙는 날임에도 어머니는 집을 비웠습니다. 어머니가 날짜를 잊을 리 없다고 생각한 나는 교회 목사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니는 교우들과 기도원에 왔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통화가 되자마자 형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저예요, 어머니. 누구냐? 성준이냐? 어머니는 곧 잘못 말한 것을 알아차렸지만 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 다시 한번 아내와 어머니가 통화를 하였습니다. 내내 밖으로만 돌던 형이 카페를 하나 차리겠다고 어머니에게 부탁을 했는데 어머니는 당시에 형편이 좋지 않아 거절하면서 제대로 좀 살아라고 꾸짖었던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다고 합니다. 이제 그 돈을 마련해주고 싶다는 것이 어머니 말씀의 요지였습니다. 자신을 대신하여 어머니를 돌봐드리던 내게 고마워하고 미안해했던 형은 얼마 전 스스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목소리가 비슷해서 어머니도 한 번씩 형과 나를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소설의 마지막 대목에서 나는 다시 한번 어머니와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무척 반가워하는 목소리로 성준이냐 하고 다시 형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머지 내용은 책을 구입하려는 독자를 위해서 남겨둡니다. 저는 이 책을 패스트푸드점에서 읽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읽고는 선뜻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햄버거와 콜라잔을 앞에 두고 손수건을 꺼내는 모습이 부끄러웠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얼굴 표정은 감출 수 있었습니다. 제가 소설에서 주목하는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작가는 형과 동생의 이야기를 성경 속의 야곱 이야기에 빗댔습니다. 어머니는 작은 아들을 사랑했을 뿐이지만 그 결과로 다른 누군가가 사랑받지 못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랑이 차별을 만들어내는 것은 역설이다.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다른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행위와 같은 것이 된다. 이긴 사람이 호명되면 진 사람이 누구인지 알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다. 사랑이 새로운 사랑을 만들지 못하고 소외를 만든다면 그것은 사랑일까요? 사랑의 모습에 대해 생각해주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어머니의 치매에 관한 것입니다. 치매 증상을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지만 독자는 알고 있습니다. 소설 속 부부는 어머니와 함께 사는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어쩌면 어머니는 치매가 아닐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해 봅니다. 큰아들에 대한 회한과 후회가 단기적인 기억상실로 어머니를 이끈 것은 아닌지. 살아가면서 스스로 만들었거나 타인으로부터 받은 마음의 커다란 상처를 잘 보살피는 일, 치매를 막는 일입니다. 이상으로 2021 이상문학상 대상인 이승우 작가의 마음의 부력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북튜버 책임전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